안녕하세요, 옆집개미입니다. 오늘은 8월 27일 일요일이고요. 지금은 이제 1시 20분쯤 됐습니다. 다들 이제 저번주 매매 잘 하시고 편히 쉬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저번주 매매 나쁘지 않게 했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종목을 하나 지금 가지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날 좀 수익이 나면 팔고 싶은데, 제가 목표로 하는 수익률이 30% 이상이기 때문에 만약에 월요일날 30%가 가지 못한다면 홀딩을 하고 그 다음날로도 화요일로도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종목인지는 제가 지금 들고 있기 때문에 말씀은 드리지 못하는데, 만약에 이 종목을 매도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어떤 종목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좀 말하고 싶은 내용은 매매할 때 중요한 내용이에요. 중요한 내용인데 당연히 수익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뭐 매매법이나 아니면 뭐 그거에 관련된 스킬은 좀 아니에요. 그리고 저는 매매법이나 스킬을 좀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어떤 비기가 있다거나 아니면 큰 무슨 치트키 같은 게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유튜브에 보면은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이제 오픈이 돼 있고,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아니면 자기가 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뭐 이런 건 이제 경험을 쌓아가면서 본인이 이제 느끼고 그 확률을 높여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의 뭐 매매법이나 그런 거에서 특별하다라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보통 매매법보다는 좀 마인드 컨트롤에 더 많은 비중을 싣고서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럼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임계점이라는 거예요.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 저도 이 얘기를 듣고 예전에 참 마음에 와닿았었던 얘기입니다. 이제 어떤 일을 하면서 목표에 다다를 때까지 변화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어떠한 구간을 넘어서고 이제 돌파할 때 원하던 목표를 이루는 그 시점, 그걸 이제 임계점이라고 하는데요.
물은 99도라도 끓지 않는다, 100도에서 끓는다 라고 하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좀 마음에 와닿았었어요. 1도만 모자라도 물은 끓지 않는다는 건데 그 1도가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99도랑 100도랑 뭐 그렇게 차이가 난다고, 그게 모자란 상황이 계속 지속되면 끓지 않고 계속 가야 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좀 답답하고 그랬었는데, 저희가 하는 주식의 이제 누적 수익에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그 99도라는 그 상황이 지치고 이제 힘들고 답답하고 이렇게 저는 느껴졌어요. 물을 끓이려면 이제 불, 그리고 시간 뭐 이런 게 필요한데, 불은 저희가 쓰는 열정, 주식에 대한 열정이라고 한다면, 시간은 이제 저희가 인내하고 노력하고 경험을 쌓아가는 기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다른 일도 마찬가지겠지만 어떤 상황에서든 잘 되는 사람은 소수예요. 그렇다고 뭐 나머지들이 노력을 안 한다거나 하는 건 아니죠. 다들 노력은 열심히 하는데 잘 되는 사람이 소수인 이유는 방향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그 임계점을 넘지 못하고 계속 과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포기를 하고 멈춰섰을 수도 있을 거예요. 이 주식이라는 게 뭐 얼마의 시간이 걸릴 줄 모르고, 또 누구는 1년 만에 임계점을 돌파하고 수익을 내면서 살아가는데, 또 누구는 몇 년이 지나도 돈을 까먹고 투잡을 뛰면서까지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매매를 이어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어떤 틀이 있어서 다들 몇 년 동안 열심히 이제 하면서 시간이 지나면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막막하기도 하고, 이제 잘 되는 사람을 보면 부럽기도 하고 할 거예요. 그래도 이제 포기를 하지 않고 저희가 앞으로 계속 나아가면서 힘들어도 하고 있는 건 결코 내가 이루려고 하는 목표가 허황된 꿈이 아니고 실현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고 있는 거겠죠. 만약에 뭐 하늘을 날겠다, 아니면 내가 뭐 건물을 옆역으로 옮겨 보겠다, 뭐 이런 목표를 가진다면 허황되지만 내가 주식을 공부하고 노력해서 주식을 잘해보겠다 라는 건 그렇게 허황된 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이제 주위에서 주식을 한다고 하면 부정적인 시각으로 보는 거는, 인간은 본인의 경험에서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해보지 않고 가지 않은 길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부정적으로 표출이 되고 누군가에게 이제 염려 또는 걱정이라는 이름으로 부정적인 말을 하고 의견을 내는 거죠. 못 해본 사람, 내가 가려는 목표를 이루지 못한 사람의 의견은 그냥 듣고 흘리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려는 길을 해보지 않고 한 적이 없는 사람이 염려나 걱정이라는 조언 이런 걸로 저한테 부정적인 말을 해도 저는 잘 듣질 않아요. 좀 흘려듣는 편이에요. 저희는 아직 임계점을 돌파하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그 임계점을 돌파하려면 이제 같은 시간 동안 어떻게 해야 효율적일까, 이거를 좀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에요. 그 내용이 뭐냐면 한 가지만 팔아입니다. 다들 이제 주식을 접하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되면 이런저런 지식이 쌓이고 매매법을 알게 되면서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또 좀 있다가 다른 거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허비해요. 당연히 그렇게 하는 이유가 그걸로 이제 손실을 입고 안 되니까 다른 걸로 넘어가 보는 건데, 조금씩 조금씩 파서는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제 방향을 정하고 노력을 그쪽으로 기울이면서 경험을 쌓아가시라는 겁니다. 어떤 방향을 정하실지는 저는 모르죠. 근데 이제 확실한 건 어느 방향을 정하고 가시던 그 방향에서 이제 누적 수익을 내면서 원하시는 목표를 이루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 얘기는 이제 불가능한 건 아니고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럼 이제 그것만 보고 그쪽으로 모든 에너지를 쏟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당연히 내가 노력하는 만큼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노력하는데 손실이 쌓여갈 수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손실이 쌓여간다고 다른 거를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는 지금 노력하던 거 좀 고쳐야 될 분 고쳐가면서 그렇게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게 목표에 더 가깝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주식이 힘들죠. 이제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좀 알겠다 싶으면은 또 한 방씩 맞으면서 나락으로 떨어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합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으면 아직 실패한 게 아닙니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고 항상 되새기는 말인데, 포기하지 않으면 아직 실패한 건 아니다.
실패는 내가 포기를 하고 단념을 할 때 이제 결과로 생기는 거고, 내가 포기를 하지 않고 붙잡고 계속 나아간다면 지금도 나는 하고 있는 과정 중이고 나아가는 중입니다. 포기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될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얼마가 걸릴지는 모르지만 그걸 이제 줄이는 방법이 저는 방향을 정하고 그쪽으로 모든 에너지를 쏟고 그쪽으로 이제 노력을 하라. 이게 이제 제 생각인데요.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도 당연히 이게 안 되고 이게 안 되고 하니까 계속 갈아타시는 거는 저도 알고, 답답하신 건 저도 알아요. 저도 그렇게 많이 해봤었는데, 제가 해봤을 때 그래도 좀 더 나았던 게 뭐냐면, 안 되는 거를 계속 붙잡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조금씩 조금씩 더 알겠더라고요. 어차피 안 되는 건 다 똑같아요. 이것, 이것, 이것 계속 이렇게 갈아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보다는 하나를 좀 끝까지 파보는 게 그래도 다른 거 계속 갈아타는 것보다는 좀 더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도 원칙 매매로 돈 많이 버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